장사를 시작한 지 딱 이 주 됐잖아. 어찌 보면 개업이 이 주 차잖아.
응.
맞지?
그치, 그치.
십사 일. 십사 일 동안 총 주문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아, 지금 신규 주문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없네? 좆됐네요. <laughs> 어, 통합주문관리에서 지금 주문 확인이 됐고요. 이거는 다 모자이크 해주세요. 아, 이거 모자이크 하는데 구매자, 수령자 이거 성 빼고 이렇게 모자이크 해주세요. 왜냐면 이것도 뭐 꾸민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할 수가 있잖아. 그러니까 어, 맞지?
맞지, 맞지.
합계 정산 내역 한번 봅시다. 어? 매출이 넘었고 마진 한번 볼까? 어, 지금 마진율이 지금 평균 오십육 점 오칠 퍼센트가 나왔네요. <laughs> 제가 마진을 삼십 퍼센트 잡으라고 했는데 그 이상을 잡아버렸습니다. 네, 아주 장사 끼가 넘칩니다.
살짝 심보가 나오더라고.
어, 어, 안녕하십니까. 네. 어, 제가 직장을 그만둔 제 친구에게 구매 대행을 알려준 지 삼 주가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. 저의 개인적인 목표는 이 친구가 이제 월 삼천만 원의 매출을 하고 마진율 삼십 퍼센트를 잡아서 구백만 원 순수익을 벌게 해주는 게 제 삼 개월 목표인데 큰일 났죠. 그래서 <laughs> 친구가 상품 올린 지 지금 일, 이 주 차가 돼가고 있거든요. 저한테 배운 지가 이제 삼 주 차가 접어들고 있고, 현 시점까지 매출이 지금 얼마나 나왔는지 오늘 냉정하게 한번 까보고, 중국 구매 대행은 내가 너한테 다 알려줬잖아. 웬만큼 배송대행지 쓰는 것도 다 알려줬고, 이 뻔한 중국 구매 대행도 이렇게 되는 걸 네가 경험을 했는데 좀 더 객단가 높은 이 정품 브랜드 상품을 파는 거를 알려줄 건데, 그 중에 오늘은 일본, 일본 구매 대행을 통해서 어떤 물건을 어떤 식으로 올려서 마진을 가져가고 또 돈을 벌 수 있는지, 좀 더 이거 배우면 네가 월 삼천 목표에 가까워질 거야.
아, 그치, 그치. 음,
네 목표가 아니라 내 목표인가?
내 목표다.
어, 네 목표 아니야.
어, 내 목표다.
그래서 우리 구매대행 이 구린이 구, 구려서 구린이 아니고요. <laughs> 구매대행 어린이 구린이 어, 심수 친구 이제 준비되셨습니까?
Yes, 형님.
아, 좋습니다.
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그럼 오늘 이제 중국에서 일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자, 일단 그러기 전에 현 시점까지 매출이 얼마인지 한번 중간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아. 음.
검사 맡아야지.
음. 자, 친구의 지금 주문을 다 확인할 수 있는 주문 프로그램을 켰고요. 아, 지금 신규 주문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없네? 좆됐네요. <laughs> 아, 네, 욕을 해버렸네요. 고향 친구를 만나니까 제가 욕을 잘 안 쓰는데.
아니, 아침에 치고 왔다.
자, 아, 주문 처리했나? 아, 주문 처리.
어, 치고 왔다.
지금 시간이 오후 여섯 시니까 오전에 주문 처리를 하고 왔답니다. 그리고 하루가 지나면 여섯 시간이 또 남았으니까 또 주문 그 안에 들어오겠지.
오케이.
자, 그럼 지금까지 장사를 시작한 지 딱 이 주 됐잖아. 어찌 보면 개업이 이 주 차잖아.
응.
맞지?
그치, 그치.
십사 일. 십사 일 동안 총 주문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이 통합 주문 관리, 그러니까 여태 받았던 주문을 한번 쭉 돌리면 됩니다. 주문 수집 그래도 시간이 꽤 걸린다는 건 주문이 있다는 소리거든요. 이제 배송 완료된 것도 있을 거고.
설레는구만.
걱정되는데, 설레는 게 아니라. 아, 야, 삼 주 차잖아 지금 수업.
맞지?
이제 그러면 두 달 하고 이 주 남은 거다 이거.
아, 맞지, 맞지.
아, 한번 봅시다 여러분. 어, 통합주문관리에서 지금 주문 확인이 됐고요. 이거는 다 모자이크 해주세요. 아, 이거 모자이크 하는데 구매자 수령자 이거 성 빼고 이렇게 모자이크 해주세요. 왜냐면 이것도 뭐 꾸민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할 수가 있잖아. 그러니까 어, 맞지?
맞지, 맞지.
그러니까 구매자 수령자 성은 보여주세요. 그래야 의심 안 할 것 같아 사람들이. 자, 그러면 여기 점점점을 눌려볼게요. 점점점 합계 정산 내역 한번 봅시다. 오! 야, 주문을 총 사십 건 받으셨고요. 네, 총 매출이 백만 원을 넘었네요.
내가 오늘 사실 이걸 보여주고 싶었거든. 그래서 되게
아, 백만 원 넘었네요. <laughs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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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잘했지.
<laughs> 칭찬받을 준비하고 왔는데.
지금 이 주 만에 백만 원 넘었으니까.
음,
이제 시작했는데.
목표인 천만 원은 멀었지만,
어. 야, 그래도 이게 나는 괜찮다라고 보는 게 장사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백만 원이잖아. 근데 이 쇼핑몰은 상품 올리면 쌓이잖아. 상품이 바바방 커지거든.
어,
여기서 쳇바퀴 매출이 상당히 이렇게 막혀 있지가 않아. 그러니까 뭐 이 정도 평수에서 가게 매출 정해져 있잖아. 쇼핑몰은 그런 게 아니잖아. 네가 상품 계속 지금도 계속 올리고 있잖아.
음. 어쨌든 나는 물꼬는 트였다 이거네.
물고 튀어서 여기서 계속 쿼터 점프가 될 거라는 거지. 매출이 백만 원 넘었고 마진 한번 볼까? 어, 지금 마진율이 지금 평균 오십육 점 오십칠 퍼센트가 나왔네요. <laughs> 제가 마진을 삼십 퍼센트 잡으라고 했는데 그 이상을 잡아버렸습니다. 네, 아주 장사 끼가 넘칩니다.
살짝 심보가 나오더라고. 어,
어, <laughs> 욕심쟁이네.
어.
오늘 약간 그 나홀로 집에 도둑처럼 해가지고 와가지고.
그득그득 올라오는 게 이게 감당이 안 되더라고. 이만큼은 남가야지 싶어서.
그래서 어, 백만 원씩 팔아서 사십팔만 사천 원을 남겨 먹었네요.
<laughs> 남겨 먹은 게 아니고, 음, 음,
<laughs> 네, 아, 근데 이거를 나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그 사람들이 원하는 상품을 네가 잘 구해줬잖아. 좋은 서비스업을 한 거야. 그래서 네가 이런 결과값을 얻을 수 있었던 거지. 어, 이거는 뭐 눈탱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 사회는 다 모든 게 눈탱이로 보입니다.
맞죠, 맞죠.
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시면 안 되고 서비스의 비용이다. 그래도 사십팔만 원을 이 주 만에 벌었습니다. 근데 이게 공이 붙을 거야. 공이 뒤에 하나 더 붙어서 사백팔십이 될 거야. 아, 사백팔십.
좋다.
근데 우리의 목표는, 아, 목표 너무 높게 나온다.
되게 해야지. 될 때까지 해야지.
아, 근데 네가 지금은 이게 왜 멀게 느껴지냐면 삼천만 원 목표잖아 매출이.
응.
원가를 지금 막 몇천 원짜리를 만 원에 파는 거잖아 막.
어, 맞다. 맞다, 맞다.
근데 이제는 한 오만 원짜리를 한 팔만 원, 뭐 팔만 원짜리를 한 뭐 십만 원, 십일만 원, 십사만 원 뭐 이렇게까지도 갈 수 있고. 그래서 그러면 아무래도 매출이 빠바바방 커지지.
금액을 좀 키우네.
순 이익도 지금 한 만 오천 원, 이만 원 남기는 게 삼만 원에서 오만 원씩 남으니까 하나 팔면 그런 장점이 있지.
좋다.
그래서 아, 지금 너무 잘하고 있고 브랜드 상품 일본을 할 거다 오늘.